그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부동산 계약, 부동산의 거래와 손해배상이라는 걸 저기 그 공부하는데 이제 공인중개사법 이걸 공부하니까 제가 20대 때 그 생각이 나서 <laughs> 근데 그때 이제 뭐 언니랑 같이 있던가 오빠랑 같이 있던가 아니면 기숙사에 있던가 하다가 20대 언제인지 이제 응암동에 이제 저기 방을 얻어서 이제 자취를 했어요. 이제 방을 얻고 이제 <laughs> 열심히 출근을 한 거기 생활하면서 열심히 출근하는데 오늘 부동산 아저씨를 골목에서 이제 그 아저씨가 나한테 오는 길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래서 아침에 이제 아침인지 어쩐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이제 골목에서 만났어요. 근데 나보고 뭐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네? 네? 그랬더니 복비 복비 <laughs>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뭐지? 그랬더니 그 이제 그 계약비를 달라는 거예요. <laughs> 그게 처음에는 그게 뭔지 몰랐어. 그러니까 계약을 그 부동산하고 계약을 하면 그 중개료를 줘야 되는 걸 몰랐던 거야. 그래서 이제 한참 지나도 이제 돈을 안 주니까 이 아저씨가 온 거야. <laughs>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갖고 아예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제 얼른 돈 챙겨갖고 드렸어요. 근데 그때 생각하니까 지금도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애기들 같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애기들이 그 가게에서 이제 그 동거래 모를 때 그냥 물건 집어오잖아요. <laughs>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지. 아, 근데 아휴, 아직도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것 같아. 근데 <laughs> 그때도 그랬지만 더 시큼해진 것 같네, 이빨이. 참 세상 살기는 참 복잡해요. 그냥 그 아이들처럼 순수하게 살고 싶은데 세상이 그렇게 내버려 두질 않아. 아휴, 그러니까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잖아요. 좀 경제적이 여유 있는 사람들은 헌법 32조를 본인들이 스스로 지킬 수 있잖아요. 뭐냐, 만약 못했을 경우에는 뭐 변호사를 사든지 하고 소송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그런 것도 할 수가 없고 그런 건 너무 복잡해서 머리가 막 깨질 것 같아. <laughs> 물론 이제 맘먹고 하자면 하는데 내가 아무것도 안 하면 하겠는데 지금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. 일생일대 지금 과업으로 생각하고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는 이거는 솔직히 헌법 35조는 빈민들 같은 거야. 빈민들 뭐 빈민들이라고 해 서민들도 끼워줘야 되나? 근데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는 지킬 방법이 없어요. 건강하고 쾌적한 생활을 할 수가 없어.
뭐 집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도 이제 나중에 집 질 거라 희망이라도 가지고 저기 그 하겠지만 그런 사람은 이제 물론 이제 그렇지 않은 사람도 여기 뭐 우리 집안에 이제 자기네들 집을 이제 집을 뭐 빈민이라도 뭐 저기 하니까 이제 뭐 집중해야 할 조용해야 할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더라도 그냥 그 참고 사는 거지. 내가 볼 때 옛날에 그 대학동에 원룸이 막 많이 들어섰을 때 그때가 아마 노무현 정부 시절이 아니었을까 그 생각이 들어요. 나는 노무현 정부 뒤에 민주당이 당선이 안 된 이유가 그는 빈민을 괴롭혔기 때문이라고 생각해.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솔직히 이 사람들이 말은 하지만 속으로는 자기들이 지금 무시당했다는 거를 알죠. 왜 모르겠어. 그러니까 안 찍어주는 거지. 솔직히 박근혜나 그 이명박 때문에 박근혜 때 막 그 부정선거 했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제 주변에 박근혜 찍은 사람 다 거의 내가 아는 사람들은 다 박근혜 찍었어요. 그리고 내가 이제 개표 참가를 해보니까 근데 부정선거는 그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리고 보면 딱 누가 많이 나오는지 아는데 그 부정선거 그거를 아무리 조작을 한다고 할 수 있겠어요? 뭐 나중에 뭐 컴퓨터로 조작을 한다 해도 거기서 그럼 그 많은 사람 다 침묵했다고 보진 않아. 몇 사람만 그 이의를 제기했다고는 보진 않아요. 그런가? <laughs> 그 사람들은 이제 그 4만 원인가 이제 그 12시, 1시, 12시 전에는 4만 원 받고 넘으면 이제 8만 원인데 그걸 받고 그냥 침묵해주는 대가인가? 근데 아무튼 내가 봤을 경우에 내가 끝까지 거기서 이제 그 막 그 아침 7시 20 딱 나올 때 내가 시간 보니까 7시 22분이었어요. 그때까지 봤는데, 그 뭐 부정은 그 없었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. 그리고 박근혜가 또 열심히 뛰었잖아요. 딱 보면 그 박근혜가 그 문재인보다 조금 더 많이 뛰었더라. 근데 그 뛴 만큼의 표가 나온 것 같아요. 그 어디 SBS인가 어디서 이제 박근혜하고 문재인하고 이렇게 이제 선거 운동하는 그 저기 그 이렇게 그래프가 있었어요. 근데 문재인이 조금 뒤처졌어. 그러니까 딱 그 뒤처진 만큼 표가 나온 거야. 그러니까 열심히 뛴 만큼 그 표가 나온다는 얘기죠. 근데 이게 보이는 거하고 여기하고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네. 여기서는. <laughs> 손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거든. <laughs> 아, 내가 뭔 얘기하려다 이렇게 하나. 어. <laughs> 항상 뭘 하면 거기에 대한 뭔가를 잘 몰라요. 근데 해가지고 나중에 하면 이제 뜨끔하고 <laughs> 아, 내가 참 멍청하구나, 모르는구나. 그래도 물론 뭐 내가 뭐 아니라고는 발뺌은 안 하니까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시정을 하니까. 근데 내가 뭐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몰라서 복비를 못 준 거야. <laughs> 근데 처음으로 이제 집을 이제 방을 이제 월세를 계약했었거든요. 근데 그때 이제 복비 주는 걸 모른 거지. 그냥 부동산 그런 거는 그냥 다 공짜로 있는 줄 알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 내가 20대 초중반이었을 거예요. 내가 그 26살 때까지 응암동에 살았었거든. 근데 이제 몇 살에 응암동에 방을 얻었는지는 기억이 안 돼. 22, 3살 됐나? 한 2, 3년 살은 것 같은데. 21살? 아, 그때 이제 이쪽에서 저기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그 교회 때문에 거기 간 것 같긴 한데. 아무튼 그런 그게 생각이 나서 한번 <laughs> 썰어 풀어봤어요. 아유, 땅땅거리 시끄러우니까 집중이 안 돼서 책을 못 읽겠어요.